안녕하세요. 관점을 바꾸는 8가지 퍼스널 브랜딩 저자, 공간치유 정리 전문가 신승희라고 합니다. 저는 공간정리와 가구 재배치로 공간의 삶의 가치를 불어넣어주는 공간치유 정리 전문가입니다. 현재 꽃보다 언니 공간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공동저서가요, 두 번째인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 책입니다. 네, 11가지 찐 창업 이야기를 저서를 냈고요. 이 기회가 너무 좋아서 두 번째 책인 관점을 바꾸는 8가지 퍼스널 브랜딩을 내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그 첫 번째 책을 내고 났더니 이 퍼스널 브랜딩에 대한 이야기가 저의 이야기가 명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알릴 수 있는 계기도 되고 저의 사업 성장 스토리와 그리고 또 저의 공간 정리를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무작정 뛰어든 공간정리 사업으로 인생을 바꾸다입니다. 말 그대로 저는 이 공간정리 사업을 만나서요, 인생이 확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첫 번째는 정말 초기 창업자로서 좌충우돌하는 약간의 그런 이야기를 담았다면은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조금 더 성숙한 저의 창업 이야기를 담았고요. 저와 함께하는 저희 꽃벤져스 선생님들 이야기, 그리고 제가 이 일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사업에 대한 방향이라던가 저의 꿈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저는 제가 살면서 사실은 한 번도 어려운 적이 없다라면 거짓말이겠지만 항상 그런 어려운 위기 속에서도 꿈을 놓지 않았었거든요. 제가 이 공간정리 사업을 만났을 때 또한 되게 저에게는 되게 제일 어려운 시점이었었어요. 근데 그 시점에 저의 꿈을 놓지 않고 그 위기를 극복을 했던, 그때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극복을 하고 났더니 길이 보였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일을 통해서 또 이 책을 통해서 전달해주고 싶은 메시지는 어려운 시기를 하더라도 위기가 오더라도 기회를 놓지 않고 내 꿈을 찾아간다면 누군가에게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말씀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현재 저의 꿈은 IMG입니다. 드림워커로는 2년 반밖에 안 됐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계속 이 일을 하고 싶고요. 제가 이제 생각하는 단순 정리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까지 치유할 수 있는 공간 치유 정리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네. 현재는 제가 가정 중심으로 보통 지금 컨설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확장하고 싶은 쪽은 기업이라던가 자영업자분들에게도 이 공간정리 사업을 지금 하고 싶은 게 꿈이고요. 착한 기업을 만들고 싶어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이 정리를 받는 분들이 행복하고 또 가치 있다라고 느끼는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책을 냈지만 개인 저서도 좀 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간다면 그 강의도 좀 하고 싶고 또 코칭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네요. 새로운 저의 쇼를 하게 된 선물 같은 곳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